국내선 5등급 첫 출전하고 있는 11번 달맞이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4경주 1300m 승부입니다. 4번 회두령 출발 좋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투어퀸, 8번 순간터치, 그리고 5번 언패럴렐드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김철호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언패럴렐드가 가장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투어퀸과 8번 순간터치, 안쪽에서는 4번 회두령 자리하면서 5번, 6번, 8번, 4번 4마리가 앞서 있고 최외곽에서 11번 달맞이도 선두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언패럴렐드가 유지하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에 먼저 진입했고 바깥쪽에서는 6번 인기만 6번 투어퀸이 2위로, 그 뒤를 안쪽에서 4번 회두령, 바깥쪽에서 8번 순간터치, 다시 바깥쪽으로 11번 달맞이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언패럴렐드 유지합니다. 바깥쪽에서 6번 투어퀸 1마신차로 따라붙습니다. 다시 1마신차로 안쪽에서 4번 회두령 추격하면서 5번, 6번, 4번 세 마리 앞서 있고 8번 순간터치, 10번 천둥세자, 11번 달맞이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바깥쪽 6번 투어퀸이 안쪽에 있는 5번 언패럴렐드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투어퀸이 선두입니다. 안쪽에서 5번 언패럴렐드와 4번 회두령도 만만치 않은 걸음. 6번, 5번, 4번 세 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는 5번 언패럴렐드, 바깥쪽에서 6번 투어퀸을 넘어섭니다. 5번 언패럴렐드, 6번 투어퀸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4번 회두령이 추격합니다. 안쪽에 5번 언패럴렐드, 바깥쪽 6번 투어퀸 두 마리 팽팽했고 그 뒤를 4번 회두령이 따랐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4경주 5번 언패럴렐드와 6번 투어퀸 두 마리가 접전을 펼쳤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